여기 주문진항 작은 방파제인데 여기는 조사님들이 좀 많아서 전 영상에서 보셨듯이 여기는 이제 다시 오지 않을 줄 알았는데 오늘은 사람도 좀 없고 그리고 낚시해보고 싶은 포인트가 있어서 또 짬낚하러 잠깐 나왔거든요. 오늘 포인트는 바로 여기입니다. 이렇게 테트라가 잠겨있는 포인트인데 개체수가 꽤 돼요. 이렇게 보시면 원래 이렇게 눈에 보이는 고기는 잡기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오늘 여기서 짬낚 한번 해보려고요. 크릴새우 써서 시작해 볼게요. 오늘 채비도 1호찌에 1호 봉돌에 목줄 한 60 좀 안되게 줬고요. 감성돔 1호 바늘, 그리고 원줄은 나일론 3호, 목줄은 1.5 이렇게 줬습니다. 시작해 볼게요. <laughs> 노래가 정겹네요. 오, 오, 뭐지?
오, 사이즈 괜찮은데? <laughs> 볼락이 안에 들어있다가 사이즈 괜찮은 볼락 나왔네요. 이 녀석은 금지체장 넘기거든요, 지금. 일단은 넣어놓을게요. 작은 테트라와 테트라 사이에 한번 살살 던져봤는데 <laughs> 바로 물어주네. 다시 던져볼까? 또 있나? <laughs> 지금 수심도 엄청 얕게 줬어요. 여기가 지금 테트라가 워낙 많기 때문에 약간 테트라 위에서 놀게 하기 위해서. 아이고, <laughs> 너무 작아서 <laughs> 그냥 떨어져 버렸네. 지금 떨어진 녀석은 돌팡망둑이었어요. 물고기를 보면서 낚시를 할 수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보이는 고기들은 사실 잘 안 물거든요. 그래도 어떻게든 끌어내 보겠습니다. <laughs> 목줄 끊어졌어요. 아마 뭐 황어나 숭어 이런 녀석이 치고 나간 것 같아요. <laughs>
성빈?
어? 저 아세요? 아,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니에요, 아니에요.
라이브야 뭐?
그냥 유튜브 촬영 중이에요.
촬영 중?
네. 고기 좀 잡으셨어요?
안 나오네?
아, 그래요? 저쪽에서는 전갱이는 잘 나오던데. 외항 쪽에.
오늘은 전갱이도 잘 안 나오네.
그래요? 아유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아유, 너무 반갑습니다. <laughs>
아이고.
구름이 멋있게 해를 가렸어요. 아, 여기는 딱 구멍치기 하기 좋은 포인트네요. 로드랑 릴 가져와서 그냥 묶음초 해갖고 구멍치기 하면 조가 괜찮을 것 같아요. 저는 항구에 이런 배들 보면 뭔가 어릴 때 그 장난감 보면 기분 좋듯이 저는 이렇게 배들을 보면 기분이 좋더라고요. 뭔가 갖고 싶기도 하고. <laughs> 어쨌든 해 지기 전에 낚시 마저 해볼게요.
지금 작은 녀석 입질인 것 같은데, 아이고, 엄청난 걸 잡았습니다. <laughs> 감성돔 나왔네요. 와, 어떻게 이렇게 조그만 녀석이 나왔냐. 아유. <laughs> 그래도 감성돔 얼굴 보고 가네. <laughs> 놔줄게요. 오, 손맛 좋았는데, 에이, 전갱이네요. 전갱이. 뭔가 했네. <laughs> 망상어도 하나 나왔네요. 일단 넣어놓을게요. <laughs> 오다가 배에 걸렸어요. 아유, 귀여워라. 놔줄게요. 저는 촬영을 해야 돼서 지금 계속 한 포인트에서만 하고 있는데, 그냥 놀러 오신 분들은 이렇게 좌우로도 테트라가 엄청 많거든요. 잠겨있는 테트라 보시면서, 고기들 보시면서 하시면 재밌게 하실 수 있겠는데요. 전갱입니다. 놔줄게요. 오, 뭐야. 오, 힘 좋다. 오, 뭐지? 오, 여기가 지대가 높아서 못 올릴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올려볼게요.
숭어였는데 목줄이 끊어졌네요. 에이. <laughs> 여기는 가로등이 있어서 밤낚시도 할만 하겠네요. <laughs> 와, 뭐냐 저게. 오, <laughs> 뭐지? 귀여운 전갱이입니다. <laughs> 오! 힘 좀 쓰네. 괜찮은 사이즈에 전갱이 자꾸 나와주네요. 와, 얘는 근데 크다 진짜. <laughs> 놔줄게요. 전갱이입니다. 전갱이는 많이 보여드리기도 했고 많이 먹기도 했어서 다 놔줄게요. <laughs> 오늘 간단히 이 녀석들 요리해볼까 고민했었는데 운이 좋은 녀석들이네요. <laughs> 놔줄게요. 이제 해는 완전히 졌고요. 오늘 사실 밤낚시까지 쭉 해보려고 했는데 오늘 갑자기 친구가 놀러 온대요. 그래서 친구랑 시간을 보내야 될 것 같아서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네요. <laughs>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봬요.